두 집합 x, y에 대하여 x가 y에 속하는 거죠. X가 y의 부분집합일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x에 있는 원소가 다 y에 있는 원소에 속해야 됩니다. 원소가 돼야 되는데 이가 있죠. 자, 이가 있는데 여기는 자 일은 있고 이가 없으니까 이 값이거나 또는 이 값이 이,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이가 돼야 되겠죠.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먼저 이 값이 이 되는 경우 a제곱 플러스 일이 이인 경우 두 가지로 나눠볼게요. a 마이너스 사가 이인 경우, 자, a제곱 플러스 일이 이인 경우는요, 넘어가면 a제곱이 일 되고요. a제곱이 일이면 a는 뿔마 일이 되겠죠. 또 나눠보면요, 이렇게 나누는 게 뭐냐면 논리예요. 이렇게 나눌 수 있는 능력이 논리력입니다. 논리력. 그러니까 a가 일인 경우랑 또 마이너스 일인 경우 따져보면, 자, a가 일인 경우 볼게요. 그러니까 일이면 x집합이 이. 자, 이는 지금 이거 만족하는 거죠. 찾았죠? 나머지 모두 마이너스 a도 원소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자, a가 일인 경우 이 값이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죠? 그럼 여기서 a가 일 집어넣으면은 여기 마이너스 삼이고 일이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일이 여기 속하지를 않아요. 그쵸? 그래서 이건 안 됩니다. 모순이 발견된 거예요. 될 수가 없고, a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는요, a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 값이 플러스 일 되겠죠. 일. 일은 여기 있죠. 그러니까 얘도 원소가 되고 속하고 이도 속하기 때문에 이걸 만족하겠죠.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일일 때 일단 하나 찾은 거고요. 이 경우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 보겠습니다. a 마이너스 사가 이가 되기 위해서는 a 값은 육. 그러니까 육을 대입하면은 자, 여기 값이 이제 마이너스 육 되겠죠. 마이너스 육이 원소가 돼야 되는데 a에 육을 대입해도 이거는 이밖에 안 돼요. 이, 일, 아까 이 값이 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이 또 포함되지가 않죠? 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만족하는 a 값은 마이너스 일 하나만 나옵니다. 이상입니다.